한국말 이름 뭐야? 미라클반? 출발! 미라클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태권도 하는 사람은 멋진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응잉 애기 목소리 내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막. 손은 움직여 안 움직여? 맞아. 아까 사부님이 정해준 동그라미 점을 내 발로 쑥 가려주세요. 우와. 그리고 우리는 지금부터 나무 만들기 얼음 밑에 있는 점이 안 보여요. 앞에 보고 시작. 일, 이, 삼, 사, 성공! 이번엔 맞아요. 자, 이제 두 번째 미션은 사부님이 자리에 앉아 하면
자, 여러분, 저는 태권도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여러분만 할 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태권도를 한 임미화 단장님이에요. 여러분, 만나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첫째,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교번님들 먼저 보여준다. 교번님들 일어서! 어, 좋아요. 첫째, 제자리에 앉아. 자, 좋아요. 다 같이 해볼게요. 첫째, 일어서! 자, 숫자 번호 안 보이게 십 초 동안 움직이지 않는다. 과연 어떤 누가 미션에 성공할 수 있는가? 십. 그것이 바로 태권도의 극기, 나를 이기는 것이에요. 나를 이기는 사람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첫째, 눈 뜨세요. 얘들아, 너희들 다섯 살 맞아? 아니, 이렇게 명상을 잘해.
자, 자세 다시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차렷. 자, 여러분, 태권도 시범 멋있었어요? 이야, 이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하늘을 막 날아다니면서 차시죠? 자, 태권도는 이렇게 강한 모습이 있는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무예입니다. 우리 멋진 시범을 보여준 교원님들께 인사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차렷. 경례! 네, 정말 좋아요. 어, 누가 잘했는지 알 수가 없는 이런 다 잘한 것 같은. 자, 친구들 보고 한번 보여줘봐. 뒤로 돌아. 자, 우리 뒤로 돌아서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 박수! 이야, 하이파이브! 너무 잘한다. 이야, 진짜 잘한다. 자, 친구들 들어가세요. 이제 박수. 잘했어요. 파! 그렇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준비. 따라합니다. 누가 누가 목소리가 큰가? 집중! 오, 마음에 들어. 손 번쩍. 자신감! 손 번쩍. 파! 좋아요. 차려. 나 해보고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나 더 해보고 싶어요. 쫙 세게 내려오는 거예요.
자, 다리 바꾸시고 이제 다리 바꾸시고. 준비. 야, 이제 자신감 좋다. 우와, 너무 잘한다.
아까 울던 친구 어디 갔어? 우와, 누가 이렇게 씩씩하게 멋있어. 와, 이제 이거 가져야. 어, 여기 앉아 있어요.
박수를 쳐준다.
와, 친구들 다.
파이팅 해줄게요.
민재, 김민재,
민재야, 민재도. 자, 앉아있으면 띠 매주러 갈게요. 지우, 두 손 감사합니다. 네, 너무 씩씩해요.
와, 여기가 김지은, 정말 우와. 유지 왔어요. 유지, 유지, 유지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했어요?
준아 있어요, 준아.
인사하는 거예요?
아, 준아, 와, 준아 일로 와. 준아야, 진짜 멋있는. 우리 다음에 기회 되면 사모님 또 만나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반장님께서 말씀하셨어. 이렇게 태권도 멋있게 뛰매고 있는 사람은 인사를 잘해야 된대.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모님이랑 인사 한번 해볼게요. 전체 차렷! 우와, 태권. 우리 나라차 태권도는 다짐이 있어. 이렇게 태권도 띠를 맨 사람들은 따라합니다. 바른 생각! 다시 비행기! 친구를 생각해주는 넓은 마음! 뒤에 친구 꼭 안 때리겠죠? 주먹 만들어. 아까 배웠던 돌주먹! 짠! 그렇지, 사번님 따라합니다. 건강한 신체! 사번님이 수련 끝하면 로켓처럼 나라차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제자리에서 점프하면서 다 같이 나라차! 우와, 박수! 크라운반. 크라운반 두 번이야. 네, 이제 집에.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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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아. 주원이 재밌었어요? 주원 재밌었어요? 잘 가, 조심히 가.